11번 축에 평행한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 이게다. 그러면은 가로 1번 방정식 x는 a의 그래프. 점 a, 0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그럼 x축의 수직인 직선이다. 그 방정식 x는 b의 그래프, 점 0, b를, 이거 y가 b라고 했으니까 0, b를 지나고 x축의 평행, 그러니까 y축. 근데 이거 좀 평행으로 조금 통일을 하는 게 좋아. X는 a, 그 y의 평행이야. Y는 b, x의 평행이야. X축에. 요 얘기 요거. 근데 참고 x는 0의 그래프는 y축, y는 0의 그래프는 x축이다. 요거 이제 좀 설명을 하면은, 야, x는 a다. X는 a. 그럼 x는 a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x는 a. 그러면 x가 a고 y는 뭐든지 간에 다, 그러니까 y가 뭐든지 간에 다 x가 a란 얘기야. A. 그러니까 a가 y가 0이어도 1이, x는 a고 y가 마이너스 1이어도 x는 a고 y가 마이너스 2여도 x는 a고 2여도 x는 2고 y가 3이어도 x는 a고 y가 4여도 x는 a고 y가 뭐든지 간에 x는 다 통일돼 버려. 그러니까 a 그러면 이게 되는 거지 이거. Y가 뭐든지 간에 y가 A가 A, 그 x가 a면은 y도 1이고 y도 2고 y도 3이고 y는 0이고 y는 마이너스 1이고 y는 마이너스 2고 다 y가 무슨 값을 갖던지 간에 다 x축의 좌표는 a가 돼. 이게 된다는 얘기야, 이게. 이게 x는 a야. X는 a. 그 요건 이제 뭐랑 이제 비교되면 x는 a. 요거는 y축의 수직이지. Y축. 그럼 y축의 수직이 무슨 말이냐? 이게 아니 x는 a, y축의 참 y축 평행. 그 y축의 평행이란 말이 무슨, 이게 y축이잖아 이게. 그 요거랑 요 직선이 평행이라고. 평행. 평행이라고. 그러니까 x는 a 그럼 뭐가 돼? Y축과 평행이 돼. Y축과 평행이다. 아, 이거 알아둬야 돼. X는 a, y축과. 그 다음 옆에 거. 그러면 이제 이건 뭐냐? Y는 b. 초록 색깔. 야, y는 b. 이거는 여기 그러니까 요걸 지나고 이건 x가 0일 때 X가 0이어도 y는 b고, x가 1이어도 y는 b고, x가 2여도 y는 b고, x가 3이어도 y는 b고. 그러니까 x가 뭐든지 간에 다 y는 b라고. 다 y는 b라고. 연결하면 이게 된 거지, 이거. 이게 된다. 그리고 또 요 그래프는 y는 b, 요거는 요게 x축이지, x축. 요 x축하고 뭐가 돼? 평행이 된다. 그러니까 y는 b, 요거는 뭐다? x축하고 평행. 그럼 다른 말로 하면은, 다른 말로 요거, 그 y축하고 뭐가 돼? y축하고 수직이 되는 거지. 이렇게 수직되는 거지, 수직. 문제 보자. 핵심 강의 119번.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고 좌표 평면 위에 x는 2의 그래프 그려라. 방정식 x는 2의 그래프. 야, x는 2다. 그 y가 뭐든지 간에 x는 다 2라고. y가 뭐든지 간에. y가 1이어도 x는 2고, y가 마이너스 2여도 x는 2고, y가 뭐든지 간에 x는 2야. Y가 뭐든지 간에. 그럼 이거를 그래프에 그리면은, 이거 점을 알려줬네. 2,1. 아, 여기네. 2,1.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2. 여기네. 요걸 지나, 그럼 요거 두 개 연결하면 이렇게 하면 연결. 요렇게. 그럼 어디에? Y축과 평행. 이게 그래서 x는 2가 되는 거야. 그 Y축, 요게 Y축이잖아. 요거랑 평행이 되는 거지. 평행이 된다. 반대로, 이렇게도 하면 X축하고는 수직되는 거지. X축하고는 수직. Y축의 평행, Y축의 평행은 이제 X축하고는 수직이란 얘기야. X축하고는 수직이다. 근데 이제 그 평행으로 공부를 하는 게 좀 나아. 수직보다는 평행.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 문제. 120번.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을 써놓고 그래프를 각각 그려라. 자, 가로 1번. 좌표 평면 위의 점 마이너스 1,3을 지나고 X축 평행. X축 평행. 그럼 X축 평행이면은 뭐로 나와야 된다? Y는 뭐로 나와야 돼? Y는. X, 아, 이거 연습을 좀 해야 돼. X축 평행. 그 뭐로 나와야 돼? Y는 뭐로 나와? Y는. 그 Y는 뭐라고? 3. X가 뭐든지 간에 Y는 3이라고. 예. 그래서 이제 뭐가 된다? Y는 3이다. 3. 그 다음에 Y축의 평행. Y축. 야, Y축 평행. 그럼 뭐가 돼? Y축 평행. 그러면 X는 뭐로 나와? X는. 그러면은 X는 얼마? 마이너스 1. 그러니까 Y가 뭐든지 간에 X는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돼. 일단 점을 알려줬잖아. 점. 마이너스 1,3이라고. 그러면은 이 점이 지나네, 이 점. 자, 이 점을 지나고, 이 점을 지나고, 처음에 뭐였냐? 아, Y, X축의 평행. 그럼 요 점을 지나고 X축 평행. 요거네. 요거. 요거지. 요건 뭐 Y는 3. 그 다음에 요 점을 지나고 Y축 평행. 그 Y축 평행 이렇게 된 거죠, 요거. 이게 뭐야? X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3 지나니까 X는 마이너스 1, Y는 3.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 다음 문제 보자. 121번. 121번. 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을 지나고 X축 수직. 아, X축 수직. 야, 평행으로 바꿔주자, 평행. X축 수직은 뭐야? Y축 평행. 아, Y축 평행. 이 같은 말이야. 평행으로 공부하는 게, 이 수직보다는 평행으로 공부하는 게 더 나아. 왜냐면 평행이 이제 시험에 더 잘 나거든. 그러니까 X축 수직, 아, Y축 평행. 야, Y축 평행인 직선은 뭐로 나와? X는 뭐로 나와? X는. 그러면 요 점을 지난 다음에 그 X는 얼마? 마이너스 3이네. 그래서 Y가 뭐든지 간에 X는 다 마이너스 3이라고. Y가 마이너스 1이어도 X는 마이너스 3이고, Y가 0이어도 X는 마이너스 3이고, Y가 마이너스 2여도 X는 마이너스 3이고, X가 1이어도, 아니, Y가 1이어도 Y는 마이너스 3이고, 그 답이 그래서 1번. 이렇게 푸는 거다, 이거. 이렇게. 야, 평행으로 풀어라, 평행. 그 다음 문제. 122번. 점 마이너스 2,4를 지나고 X축의 수직. 아, 여기, 근데 이 문제집은 왜 이렇게 수직을 좋아하냐? X축의 수직인 직선과 점 3, 마이너스 1점 Y축의 수직. 이 문제집은 이렇게 수직을 좋아하지? 수직. 자, 수직인 직선의 교점의 좌표는, 교점의 좌표. 그러면은, 자, 그럼 먼저 저기 첫 번째 마이너스 2,4를 지나고 X축 수직. X축 수직은 다른 말로 뭐가 돼? Y축 평행. Y축 평행. 그 Y축 평행은 식이 어떻게 나온다? 함수식은 X는 뭐야? X는 얼마다? 그 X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2네.
그러니까 y가 뭐든지 간에 x는 마이너스 2라고. 그러니까 y가 4여도 x는 마이너스 2, y가 0이어도 x는 마이너스 2, y가 1이어도 x는 마이너스 2, 뭐든지 간에 x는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이 직선이 나왔어. 직선. 자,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는 점 3, 마이너스 1을 지나고 3, 마이너스 1 지나 y축의 수직. y축의 수직이니까 바꿔줘. 평행으로. x축 평행. 그럼 x축 평행이니까 뭐가 돼? y는 해놓고 나오는 거야. y는. 그 y는 얼마냐? 이게 y축 좌표. y는 마이너스 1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이제 이게 답이 아니라 이게 뭐라고? 요 놈들의 교점의 좌표가 뭐가 있냐? 교점의 좌표. 그럼 요 놈의 교점. 야, 그럼 이거 교점 하면 이거지, 이거. 교점이 저거 x는 마이너스 2. 그럼 x는 마이너스 2는 요거 x는 마이너스 2. 이건 어떻게 하냐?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찍고 찍으면 돼, 이렇게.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1. 그 y에다가 마이너스 1 해놓고 쭉 하면 돼. 교점 여기네. 그러면은 교점 요거. 그럼 요거는 뭐가 돼? 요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래서 답이 5번이 된다. 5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된다. 그 다음 문제 보자. 123번. 다음 중 오른쪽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아, 이거 X축, Y축은 저기 있는데, 야, 이건 이제 요거 저기, 그러니까 이 그래프잖아, 이 그래프. 이 그래프는, 야, 이거 Y축과 평행하네? 그치? 이게 Y축이야. Y축과 평행하지. Y축. 그럼 직선의 식은 뭐가 냐 Y축과 평행하다고. 그러니까 Y축과 평행이니까 직선의 식은 X는으로 나오지, X는. Y축과 평행이야. Y축과 평행. 그러니까 X는으로. 그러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래서 1번 틀렸다. 1번. 그 다음 2번. X축의 수직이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맞지? 맞고, 요거는 이제 X축하고 수직인 거지. X축하고. 2번 맞고. 그 다음에 3번. 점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3이다. 점 A를 지난다. 점 A. 그럼 요게 A가 있는데, 여기가 A인데, 점 A를 지나고 X축의 평행이면 이거죠, 이거. 그럼 X축의 평행이면 뭐로? Y는으로 나와야 되지. Y는. Y는. 그러니까 X축의 평행이니까 Y는으로 나와야 돼. 그럼 Y는 얼마? 2잖아, 2. 그러니까 Y는 2여야 돼.
그래서 3번 틀렸어. 3번 틀렸고 4번 점 마이너스 3,0을 지난다. 그럼 이게 이 그래프가 지금 x는 마이너스 3이잖아. 마이너스 3 요게 x는 마이너스 3이라고. 그러면은 y가 뭐든지 간에 x는 마이너스 3이라고. 그럼 맞아. 그러니까 y가 0이어도 x는 마이너스 3이고 1이어도 마이너스 3이고 2여도 마이너스 3이고 3이어도 마이너스 3이고 y가 뭐든지 간에 x는 다 마이너스 3이라고. 그래서 4번 맞다. 5번 이 직선을 왼쪽으로 3만큼 평행 이동하면 y축과 일치한다. 야, 왼쪽으로 아, 뭐 이런 문제도 있냐? 그럼 얘가 마이너스 3이라고 x축. 그 왼쪽으로 3만큼. 그럼 하나, 둘, 셋. 이거잖아, 이거. 그 뭐가 돼? 그럼 이거는 y축과 일치하는 게 아니라 y축과 멀어지네. 그럼 이거는 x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 이건 x는 마이너스 6이 되네. 그러니까 5번 틀렸어. 그래서 답이 2번, 4번이다. 2번, 4번. 열심히 많이 하자.